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거, 옳을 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함께 있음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의를 하다 보면 갈등도 있을 수 있고 때론 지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이기도 하고 주변 환경들이 우리를 대적해 오거나 우리가 하나 되지 않을 때 지치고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지치고 두려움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 이 새벽에 위로와 격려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계속적인 유대인들은 개별적으로 회심하고 세례를 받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더욱 바울을 박해하고 비방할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미리 바울에게 직접 밤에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장면으로 오늘 시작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서 베드로를 옥문에서 이끌어내실 때도 환상으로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출애굽기 삼 장에서도 모세를 떨기나무 가운데서 부르실 때도 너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미리 약속하여 주십니다. 모세가 죽고 난 후 다음 주자 여호수아를 부르실 때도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의 이사야 선지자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 하나님의 종들을 부르실 때에 자주 하나님은 그의 종들과 대면식을 먼저 나누고 다음에는 임무를 맡기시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내가 함께 하겠나라고 권면하며 격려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임무를 의탁하시고 그 임무를 의탁받은 종들은 그 임무를 성실히 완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종들과 함께 있음에 임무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에게는 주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이 있었기에 반대와 배척 가운데도 그런 절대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 사역을 계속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고린도에는 주의 백성이 많아 어떤 사람도 바울을 함부로 대적해서 해롭게 할 수 없다고 알려주십니다. 바울은 주님의 말씀에 힘을 얻어 고린도에 일 년 육 개월 머무며 말씀을 가르치며 사역을 감당합니다. 이것은 그동안에 바울의 행적을 볼 때 아주 이례적인 긴 기간이었습니다.
바울은 앞장의 십육 절과 십칠 절을 보면 마게도냐에서는 빌립보에, 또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다시 베레아로 핍박을 피해 자주 옮겨 다녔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서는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일들이 많았기에 오랜 기간 머물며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처럼 핍박을 지혜롭게 피하기도 했으며 또한 복음의 진리를 위해 갈등을 겪으면서도 기다리고 인내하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도 있지만 같은 복음을 믿고 같은 마음으로 함께 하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에 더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있음에 더욱더 용기를 내고 인내하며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함께 할 때 더욱 우리들의 사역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라면, 주님의 몸된 교회와 진리를 위해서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고 확신하며 성도가 함께 힘을 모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주의 종들에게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하나됨으로 서로에게 힘되어 주실 것입니다. 고린도에서는 회당과 교회의 갈등은 결국 법정 다툼으로 번졌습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의 형제로 알려진 갈리오는 아가야의 총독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갈리오에게 바울이 율법을 어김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한다라는 로마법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고발을 했습니다. 갈리오는 이에 대한 바울의 변론을 듣지도 않고 유대인들의 고발을 기각해버립니다.
유대인들의 종교적 갈등에 로마가 개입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로마의 권세가 교회를 회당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갈리오는 로마 총독으로서 당연한 판결을 했을 뿐입니다. 빌라도는 이런 당연한 판결을 내리지 못하고 유대인들의 비위를 맞추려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법정에서 쫓겨난 유대인들은 그 앞에서 회당장 소스데네를 때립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본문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회당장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비난의 표시이거나 소스데네가 회심한 회당장이었기 때문에 바울을 향한 감정적인 분풀이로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이방의 권세까지도 사용하셔서 바울과 교회를 보호하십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기 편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진리를 따라 행하는 자의 편이 되어주셨습니다. 주님의 보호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갈리오의 판단으로 인해 바울은 송사에 대응하지 않아도 되었고 피곤한 몸과 마음을 쉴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의 배후에는 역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자신의 일꾼을 지키시고 나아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피곤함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전심 전력으로 뛴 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자칫 탈진하기 쉬울 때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그 사람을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하시기도 하시고 다른 사람들을 동원하거나 엘리야처럼 까마귀를 보내주시기도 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모든 종류의 갈등, 그리고 주의 일을 하다가 지치고 힘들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coughs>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담대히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바울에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 어느 누구도 함부로 하지 못하듯 우리 곁에도 늘 한 마음으로 중보하며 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믿음의 동역자와 날마다 함께 아름다운 교제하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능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아가는 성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